6월 7일 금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요한일서 4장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아멘.
사도 요한이 쓴 복음서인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보혜사 성령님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요한이 귀담아 들었던 것이죠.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너희를 떠나는 것이 유익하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들을 우리에게 이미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요한이 오늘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그 성령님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예수님에 대하여서 주라 시인하게 된 것이죠. 또 나아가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보내신 그 성령 때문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안에, 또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이것은 곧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교제하듯이 우리도 그 사이에 껴서 마치 하나가 된 것처럼 맞물려서 친밀한 교제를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외로워하기도 하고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왜 나만 이런 고난을 겪는가라고 하면서 고난 때문에 괴로워하기도 하고 슬퍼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우리의 현실이라고 하는 일상이라고 하는 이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누구 때문에요? 성령님 때문에요. 그 성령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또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입니다. 내가 힘든 중에도 외로운 중에도 슬픈 중에도 고난당하는 중에도 아픔 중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가운데서도 친밀한 교제를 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감동시키기도 하고 우리에게 힘이 되기도 하고 위로가 되기도 하고 용기가 되기도 하는 것이죠. 세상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세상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아픈가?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는가? 왜 이렇게 슬픈가? 왜 이렇게 괴로운가? 자꾸 내 현실 속에 하나님을 배제하고 나만 있는 것처럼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괴로워하고 외로워하고 우울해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나 그 가운데 함께 계시는 하나님, 얘야 나를 배제하지 말아라. 얘야 나를 등 뒤로 떠밀지 말고 네 현실 속에 네 일상 가운데 아픔과 슬픔과 외로움 속에 내가 있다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내가 너를 여전히 사랑한다. 내가 내 아들 예수를 아끼지 않고 내어주었던 그 사랑으로 지금도 널 사랑한다. 아들도 아까워하지 않았는데 내가 이제 와서 뭘 아까워하겠니? 내가 너를 많이 사랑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했습니까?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없다라고 말했지요. 우리가 시험당할 즈음에 믿음직스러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래, 내가 너에게 감당할 만한 시험 줬는데 그것도 힘드니 내가 피할 길도 줄게. 마치 어머니 아버지가 어린아이를 자꾸 돌보면서 이렇게 안아주고 지키고 보호하고 안아주고 업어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 라고 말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시인하고 예수님의 증인이 될 뿐만 아니라 힘껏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우리의 믿음이 성령님과 뗄 수 없는 것이고 이 성령님을 통하여 영적인 친밀함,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내가 친밀한 교제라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힘을 내시고 위로받으시고 용기를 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오늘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성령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내가 함께 연합하게 하시고 친밀한 교제를 하게 하시니 감사옵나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게 하시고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증언하며 살 수 있게 하신 것도 감사드리며 나아가서 사랑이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나타내며 나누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힘들고 외롭고 괴로울 때라도 그 현실, 그 일상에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해내게 하시고 그 하나님 때문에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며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예수님처럼 사랑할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성령을 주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며 친밀한 교제를 통해 하늘의 기쁨과 평안을 맛보게 하심에 감사하며 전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